전 세계인이 두려워하는 질병, 암. 환자 보호를 위한 빠르고 정밀한 암 분석 수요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엘엠엔틱 바이오텍은 암 환자의 고통 감소와 의료진의 시간 절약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젠 혈액 1튜브로 암을 진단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엘엠엔틱 바이오텍은 혁신적 세포회로 기술을 도입해 종양의 최소 단위 세포를 정제합니다. 엘엠엔틱 바이오텍은 항체 항원 반응으로 암세포만 포집하는데요. 세포 포집 단계에서는 널리 활용된 EpCAM 항체를 사용해 확실하고 증명된 CTC 포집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포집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혁신적 미세 자성 세포 제어 기술로 원하는 세포를 정교하게 조작합니다. 마치 CPU에서의 전자처럼 자유롭게 조작 가능하고 원하는 세포만 선택해 정밀하게 단일 세포 단위로 추출이 가능합니다. 농축과 정제를 하나의 칩에서 구현한 혁신적 기술로 절차를 단순화하고 비용을 낮추고 재현성을 높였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세포 제어 기술로 바이오 의료 시장에서 성장하는 엘엠엔틱 바이오텍. 암 치료의 시작, 정밀한 암 포획이 먼저. 암 치료 열쇠를 먼저 포획하는 엘엠엔틱 바이오텍입니다.